뭘 뜻해요? 평안은?
평안은 안전하다.
안전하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안 속에서
불안이 있지.
알아놔야 돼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놔야 돼요. 중요한 거야. 평안 속에서
전쟁.
평안을 얻은 자들은 다 병들고 나중에 나쁜 데로 가버려요.
맞아요.
네.
예.
그러나 진짜 평안은 뭐요?
평안 속에 불안, 불안 속에 평안.
불안 속에.
불안 속에서 평안을 얻는 자가 돼야 돼. 내가 여러분이 알다시피 뭐 별로 없어요. 근데 내가 제일 편한 사람처럼 보여요, 사람들은.
맞아요.
어, <laughs> 저 사람이 제일 배부른 자 같아.
어. 음.
실제 그래요.
네.
뭐 사람들은 뭐 어렵다고 샀는데 내가 들어오면 내보다 다 좋은 거야. 어, 심지어 마누라도 있어. 그래 안 그래? 뭐, 뭐 밥 해주는 사람도 없지만은 뭐 아무것도 없잖아.
네.
그래도 나는 불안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음.
불안 속에서 평안을 얻는 자가 돼야 되는데 이 쪽배 안에 열두 놈이 이래 앉아 있어요.
음.
거기에 예수가 누워서 잠을 자, 자빠져 자. <laughs> 재미있게 이야기하느라고 그러는 거야.
네, 네, 네. 좋아요.
예수가 여기 누워서 잠을 자빠져 자는데 열두 제자가 여기에 뭐가 왔어요? 불안이 왔어 안 왔어요?
왔어요. 태풍.
불안이 와버린 거야. 그냥 배가 뒤집히고 난리굿이 나니까 그 속에서도 예수는 코를 골고 자고 있어.
네.
그래 안 그래?
네.
어, 근데 제자들은 눈이 뒤집어진 거야.
음.
당신 따라다니면 비가 오다가도 멈추고 태풍이 불다가도 멎어야 당신이 메시아 아니냐.
음.
근데 당신 따라만 다니면 맨날 잡으러 오는 놈이 있질 않나. <laughs> 당신 따라다니면 멀쩡하던 바다가 뒤집어지질 않나. 이건 도대체 당신이 뭐하는 사람이야. 일어나봐 좀. 이렇게 깨웠다. 그러니까 예수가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 그래 그래. 아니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셨다며. 근데 예수님 따라다니면 왜 배가 뒤집히려고 그래. 이게 뭔지 압니까? 이 불안 속에서 평안을 찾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평안 속에서 예수 따라다니면서 편안한 걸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
그게 여러분들이 인생을 잘못 사는 방법이에요.
아, 네.
여러분이 내 옆에 있어도 여러분이 저녁에 가서 쌀 때거리가 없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것은 언젠가 여러분들이 그게 큰 복이라는 걸 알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허경영이 만나고 나서부터 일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게 뭐냐? 이제는 도를 깨지게 해주는 거야. 이해가죠? 네? 불안한 일이 왜 계속되냐 이 말이야. 왜 예수만 따라다니면 이렇게 배를 타면 뒤집어지려고 그러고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를 깨워놓고, 아니 예수님 이게 웬일입니까? 왜 배가 이렇게 뒤집어집니까? 예수님이 여기 타고 있는 거 하늘이 모릅니까? 그렇게 따지는 거예요. 그 예수가 얼마나 기가 막혀. <laughs> 이것들이 말이야, 나를 믿는 거야. 평안을 믿는 거야. 이놈들은 뭘 노래요? 평안을 노리는 거야. 평안 속에서 평안을 찾는 거는 누구도 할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어. 엄마 아버지가 돈 많으면 편안하게 살지. 편안하게 살다 죽어봐. 어떤 곳에 가서 태어나나? 생지옥에 태어나요. 그래 안 그래? 불안 속에서 평안을 주는 것이 신의 선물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이것이 신과 관계된 선물이에요.
맞습니다.
내가 이걸 왜 여러분한테 얘기하려고 하냐면은,
불안, 불안즉 평안.
우리가 어, 여기가 좀 있으면 이사를 가. 다음, 다음 주에 이사 가죠? 어, 이사를 가니까 여기서 강의를 두 번 더 할 수 있나 한 번 더 할 수 있나? 이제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그럼 우리가 또 이동을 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불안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불안해지요.
불안하지 말아 이 말이야. 항상 불안은 불안은 마누라고 평안은 남편이야. 불안과 평안이 부부가 있어야지. 남자만 둘이 있으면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래 안 그래요? 그런 것은 석가모니도 원치 않았어. 너무 내가 좋은 환경에 태어난 거야. 여기서는 되는 게 없어. 눈에 보이는 건 여자뿐이고 돈뿐이야. 거기서 뭘 배워 그 사람이? 환란을 자축해서 가야 돼. 환란이 오는 것이 여러분의 선물이야. 그게. 거기서 어, 저 우리 박연장 재판하면서 뭐 많이 배웠어요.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환란이 오는 것을 대처하는 거. 이 큰 고기는 환란을 찾아가요. 그래 안 그래? 음. 내가 대통령 안 나가면 편안하게 먹고 살 돈이 있었지. 그래 안 그래?
그럼요.
절대 그거는 남자가 할 일이 아니야.
네.
남자는 정의를 진리를 위해서 모든 사람이 잘 살게 하는 걸 국가 앞에 미리 공약을 아까 같이 예언하고 가래로 막을 걸 호미로 막게 미리 국민들한테 제시해서 해야 되는데, 이런 정치인들이 호미로 막는다고 그러면 야 그거 하지 마라, 놔둬라, 나중에 막 뒤집어지면 그때 고치자 이래.
음. 음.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인구 줄어가지고 우리나라 경제가 망하면 그때 가서 인구 늘리자, 출산수당 주자, 이런 놈은 정상으로 보이고, 인구가 줄으려고 시작할 때 미리 딱 손을 쓰면 저 미친놈이라 이러고, 그게 되겠어요?
음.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다. 평안 속에서 평안을 가지려고 자꾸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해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이 평안의 진리는 공이야, 공.
불안의 진리는 유를 추구하기 때문이야. 그래, 그래요. 공, 공. 그래서 잡아요. 태풍이 이렇게 돌아갈 때 태풍이, 태풍 있죠? 가장 편안한 데가 어디요? 여기는 뭐가 있어요? 공이야. 무중력이야, 거기는. 여기는 진공 상태. 맞아, 맞아요. 여기는 태풍이 막 이 진공이 없어져 버리면 태풍이 사라져. 그래, 그래. 이 소용돌이 속에서 평안함이 있는 거잖아. 그래, 그래. 소용돌이 속에서 공이 있다. 그래서 불안은 여기야, 여기에. 여기에 구름이 있어 없어요? 그냥 막 소용돌이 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에? 이 유라는 개념과 공이라는 개념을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공은 저렇게 무서운 거야. 이게. 그래서 공은 편안한 거야. 에? 이게 내가 강의한 지가 얼마 됐죠? 한 이, 삼 년 됐, 이 년 됐나? 이 년 됐나? 음. 생사도 같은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생과 사를 구분하지 말란 말이에요. 죽어서 다시 생으로 돌아가, 안 돌아가? 이런 상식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둘러보니까 종교에 미치는 거예요. 알겠죠? 그 여러분들은 영원히 사는 거죠? 그 영원히 사는데 한 세상만 사는 줄 알고 달리기 하는 거예요. 달리기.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독 불교에서는 팔풍이라고 하고 이래. 여덟 가지 바람. 그래 이게 다르다고 생각할 때 싸우게 되는 거예요. 장희빈이 얼굴이 장희빈이가 임금의 얼굴을 긁으니까 장희빈이가 사약을 받았죠. 그러면 선비들이 볼 때는 그게 장희빈식 사랑인데 그게 미움으로 생각하는 거야. 근데 장희빈이가 진짜 임금을 미워하면 어떻게 할까? 아예 할퀴지도 않아요. 쳐다보지도 않아. 관심이 없어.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요거 말고도 많이 있는데 여덟 개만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다음에 내가 물어보면 알까?